육 회 말 가동의 공격입니다. 이 루수로 황보석 선수 들어왔고요. 삼 루수에 김재민 선수 들어왔습니다.
어우.
수비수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가만히 서 있었는데 교육이 따로 되신 것 같습니다. 선수가 공 한번 던질 때마다
어우.
홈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외야수들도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몸 푸는 입장에서 참 좋은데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는.
음, 긴장, 긴장감이 좀 덜하지 않을까?
스트라이크
이거 움직이면?
좋죠. 스윙이 몇, 스윙했습니다. 삼진 아웃.
삼진.
원아웃입니다. 또 협상을 좀 해보셔야겠는데요.
뭐,
<laughs>
어디냐?
쳤습니다. 유격수 땅볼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아웃됩니다. 투아웃입니다. 볼입니다. 제구가 잘 되고 있습니다.
합수 전북 흥행, 전북 신월 자양, 경남 영동 제재, 청량힘 조치.
쳤습니다. 좌익수 볼 잡았습니다.
오!
공수교대됩니다.